아, 다음부터 그냥 말파이트 밴할까요? 아니야, 말파이트 상대법 만들어야 되니까 말파이트 밴 안 때리고 계속 합시다. 자, 말파이트 상대할 때는 룬 바꿔야 됩니다. 정복자 들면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항상 말파이트 상대하는 이 전용 룬 들고 가야 돼요. 이렇게. 심지어 상대 정글도 AP, 카서스기 때문에 마음 놓고 마저 박아도 되겠네요. 이게 바로 말파 상대하는 전용 룬이에요. Q 쓸래? 응? 먹어버리네. 미니언 한 마리 버렸네요.
다음은 누구?
Nice. Q 한번 쓸래? 아이고 아파라. 그냥 mana만 생겼다 하면 그냥. 아, 먹어야 돼 미니언.
다음은 누구?
아야, 위험한데 이제.
덤벼보아라.
오! 헐. 헐. 헐.
적을 처치했습니다.
헐. 유성에 죽었어. 헐.
내 차례.
아, 잡았다 생각했었는데 잡았다.
내가 상대하지.
이렇게 라인 열심히 밀어주네. 일단 받아 먹읍시다. 아, 유성 맞고 죽어버렸네. 아, 이런 거 맞으면 안 돼. 이런 거 맞으면 안 되거든요. 어차피 지금 잭스가 말파랑 안 싸울 거란 말이에요. 안 싸울 건데 이렇게 가서 Q를 맞아준다.
다음은 누구?
아이고, 또 맞았네. 와, 두 대 맞았는데 아프다, 야. 아, 탱탱한데. 이제 이거는, 자, 지금 상태가 어떠냐면 렙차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뜻은 CS도 곧 따라잡힌다는 거고, 자, 좀 있으면 어떻게 되냐, 신성한 파괴자 나올 때까지는 아무것도 못해요. 하지만 AD 방템이 있지 AP 방템은 없습니다. 봐라, 난입. 근데 이거 잡을 생각 아니, 잡을 생각? 잡을 생각 아니지? 아이고, 왔네. 아, 풀 쓸 필요가 있나요, 굳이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 없는 친구죠?
이제 내 차례.
오케이. 아, 수학 스택. 이거 안 줘야 되는데. 그냥 먹을까요? 내가 지금 mana가 없긴 한데 이거 하나 먹으면 되거든?
짜잔!
이거 하나 먹고 좀 버텨보자.
내가 돌아왔다.
제가 라인 밀어줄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잭스 텔포 없으니까 라인 밀어주겠다.
샹. 말파 조심.
학살 중
너 궁 있냐? 휴. 말파다.
공격 준비 완료.
Q 안 돌아, Q 안 돌아. 오케이. 침착하게. 나이스 샷! 침착하게.
공격 준비 완료.
박아버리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죽진 않거든요, 어차피. <laughs> 못 들어오죠? 나 방금 체력 회복 된 거 보고. 톡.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구야. 수확 스택까지 챙겼네.
공격 준비 완료.
뭐 궁 빠진 말파이트니까 내가 바위게 먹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얼굴만 봤다면 때려서 안 먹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답을
좀 많이 오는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씨, 라인전 힘든데 top갱을 받기도 힘들고. 가라. 말파가 풀이 있을 거긴 한데. 따라가, 따라가. 해머 바꾸고, 마나 없고, 포지션 켰고. Nice shot!
적을
Sniping! 하지만 다음이구만, 다음이.
허유님이 10,000원을 후원했습니다. 형님 판팅.
형님 화이팅! 커윈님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오랜만에 방송 켰는데 기분 좋게 또 게임할 수 있겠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쫄로 가. 말파 왔네? 살아가면 대박.
학살 중입니다.
아, 말붕이. 이거 안 보여줄게.
제압되었습니다.
방금 쓴 거.
덤벼봐라.
요네가 안 갔을 수 있기 때문에. 아씨. 미니언 먹어야 돼. 안 갔죠. 그니까. 이게 지금 반격을 제가 일부러 안 보여준 거예요.
공격 준비 완료.
이게 딜 감소, 카서스의 궁극기 딜 감소 시키려고 반격 쓴 건데, 반격을 쓴 걸 보여주게 되면 요네가 들어올 수 있단 말이에요. 제이슨 저기, 제이슨 저기, 제이슨 저기 보고. 그렇지. 톡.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깝쳤어. 너무. 자, 이런 거 좀 주의하세요. 요네가 갔을지 안 갔을지 모른단 말이야. 그럴 때 이렇게 숨어서 써야 돼요. 이런 식으로. top부터 밀어주고, 착시 한번 빨고. <laughs> 궁 빨리 안 쓰네?
포탑을 파괴.
지금 요네 풀은 없지만 제가 위험해요. 아, 나 mana 없는데? 어시 하나 주나요? Thank you. Wow, 제압골드네? 나 mana, 나 이거 있긴 한데. 나이스. Blue buff nice. 아하. 아, 이거 킬 엄청 주워 먹는데? 와, 심지어 이게 아다리가 잘 맞았네요. 블루 버프 들어왔어, 그 와중에. 자, 눈 오면 용 갑시다. 이건 뭐 한타 앞두고 그냥 쓰는 거죠. 어차피 쓸 데 없으니까. 지금 이거 시간 버는 거예요. 니들 지금 용치지 마라. 물자. 됐어. 터뜨리고 일단 얘부터. 내꺼. 조냐. 아, 너만 풀이냐 친구야? 어? 궁 있어? 아, 궁 있었네? 아, 궁 있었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쌍 뭐야, 궁 있었어. 아, 궁을 안 썼구나 얘가. 아, 그냥 풀로 궁 피했어야 되나 차라리. 방금 요네 못 잡은 건 커요. 다 먹혔구나 방금. 텔포 있어, 텔포 있어. 후. 어우, 궁 대박. 하지만 못 들어와요 저거 지금. 어우, 제발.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밀어, 밀어. 아, 반격, 반격 왜 안 써? 아, 반격, 방금 못 썼어, 방금 반격을. 아, 못 썼어, 반격을 내가.
트리플 킬.
아, 반격 못 썼어, 방금. 아, 내 반격을 내가 안 눌러. 아, 내가 반격 안 누르다, 반격을. 아, 멍청하게. 아, 제가 방금 반격 안 눌렀어, 반격을. 아, 반격을 눌렀으면 잡았는데, 이거는. 아, 반격 눌렀어야 되는데, 씨. 내가 반격을 안 눌렀다, 야. 지금 마저템 괜히 갔어요, 나 지금. 이게 라인전 할 때 좀 급해가지고 산 거거든요. 이 무효화 방토를 제가 라인전 할 때 좀 이게 급해서 산 거예요. 약간 좀 급해서. 급해서 샀는데, 아, 이거 그냥 들고 있기 좀 그런데 그냥 뭐라도 살까? 라는 생각으로 산 건데, 뭐라도 살까라는 생각으로 산 건데, 아, 사지 말걸 그랬다, 이거. 요네 16레벨. 와, 엿됐네. 16레벨. 조졌다, 이거. 아, 방금 되는, 이거 요네 봤잖아, 요네 봤잖아, 얘들아. 요네 봤잖아. 이거 싸워야 돼, 여기서?
일단 풀없는 애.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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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공 쓰면 더블 킬이야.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안되겠다. 오샹. 아, 영, 이제. 야, 바로 나가잖아, 아이들아. 저 빨라요? 요네가 있기 때문에 요네 지금 딜 잘 나오거든? 말랑거린다, 지금.
포탑이 파괴했습니다.
못 시켜, 못 시켜, 못 시켜, 못 시켜, 못 시켜. 챔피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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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챔피언 때려야지. 그러냐? 녹여주고? 아. 근데 못 먹게, 못 먹게, 못 먹게만. 바로 못 먹게만 하면 돼. 이거 싸울 필요 없어요. 바로 못 먹게만 하면 돼요. 바로 못 먹게만. 바로 못 먹게만. 세라핀 와서 힐해주고. 그렇지, 바로 못 먹게. 그렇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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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덤불줄게 올리자, 이거. 덤불줄게 올려야겠다. 아, 누누님, 누누님, 누누님. 아, 왜 그러세요, 누누님? 왜 깝치는 거야, 누누? 아니, 자기 처지를 알아야지, 저런. 와, 말파 나랑 CS가 아까 50개 차이였거든요? 나 지금 라인 안 먹은 지 오래됐어요. 잭스가 라인을 안 먹은, 이거 왜 bottom 갔어요, 얘 지금? 바로 나가잖아.
내가 상대.
아, 내가 지금 장렬하게 진입해서 희생하고 왔는데 네가 bottom 밀어버리면 바로 나가버리지. 아이고, 난리 났네. 응? 요네가 E skill 썼는데 굳이 이걸. mana 없다, mana 없다, mana 없다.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 mana 없다.
공격 준비 완료.
아, 판단 너무 안 좋았다, 이질이야. 잭스가 지금 공속템을 두르긴 둘러야 돼요. 몰락이 되었든 뭐가 되었든 간에 공속템은 가야 돼요. 딜이 좀 안 나오기 시작하거든. 공속 없으면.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또 그러냐.
짜잔.
쏘나부터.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돌아가네. 그게 한타가 안 되냐, 얘들아. 아이씨. 못 막아요, 이거. 그냥 말파가 살아, 일단. 일단 살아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세라핀.
준비 완료.
말파 너프요? 체감까지는 안 되는데?
가라, 말파 잡아. 말파 잡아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샷. 말파가 제압이야? 기분 나쁜데요? 또 깝치나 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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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지. 이제 뒤에 다 오는데. 살려, 일단 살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잭스라 이겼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우, 쉣.
마무리.
후. 아, 힘들다. 이게 착취 잭스라서 힘들어요, 진짜. 정복자가 아니거든, 내가.
공격 중.
아, 진짜 공속템 갈 게 없다. 나 이번 시즌 잭스가 좀 힘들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 공속템이 딱 좋은 게 없어요. 진짜 공속템이. 진짜 공속템 뭐 쓸만한 게 없어. 그냥 몰락할까 차라리?
내가 상대하지. 상대하지.
그러니까 혼자 오지 않았을 거거든, 말파가 아마. 바뀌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정골드야? 제가 방심했네요, 이건. 잘못하면 게임 끝나겠다, 이거. 나 죽은 거 때문에. 여기서 시식이 한번, 세라피나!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들어갈 거야, 근데 이거? 게임 끝나겠네, 이거. 아씨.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제가 방심했네요. 분명 내가 이거 말파가 혼자 올 리가 없는데 라고 말해놓고 내가 죽었어요. 쓸데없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말파가 혼자 올 리가 없는데요 하면서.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이건 좀 나도 이거 어쩔 수가 없어.
파괴되었습니다.
너무 던져요, 누누가 이게. 누누랑 세라핀이 너무 던졌어, 이거는.
소환사
이길 마음이 없구만? 염병하고 있네. 야, 세라핀 너 지금까지 빗나간 궁이 몇 갠데. 그래도 뭐 아이템 트리 나쁘지 않았죠. 신성한 파괴자 가주면서 이걸로 라인 푸시 좀 해주고 해야 되는 건데, 제가 이거 거드라 들었는데 불구하고 좀 안 좋았던 게, 이거 운영에서 왜 졌냐면 너무 싸움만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 거드라를 간 이유가 뭐냐면, 자, 말파이트 상대는 어차피 잡기 힘들어요. 내가 신성한 파괴자를 갔으면 단타 딜 교환해서 이득 볼 수 있는데, 그렇다고 내가 말파이트를 잡을 수 있는 거 아니거든? 그래, 나 어차피 너 못 잡는다. 못 잡으니까 차라리 나 거들어 올려서 뭐 정글도 빨리빨리 먹고 라인도 빨리빨리 밀고 먼저 합류하는 식으로 게임 풀어나가겠다. 성장 차이 벌리겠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CS 160개일 때 애가 약 110개였거든요. CS 차이 많이 벌렸어. 내가 그 상태에서 스플릿을 좀 더 유도하면서 성장차를 좀 더 벌렸어야 하는 건데 너무 한타를 많이 했어요. 자꾸 싸움 나니까. top 쪽 싸움 나지, 미드 싸움 나지, 용 싸움 해야 되지. 자꾸 싸움할 때는 이게 안 좋은 템이에요. 스플릿 돌리면서 성장차를 벌릴 때 좋은 아이템인데 거들어 들고 너무 한타만 해버리니까 좀 안 좋았네요. 또 하나 문제는 제가 아까 라인전 할 때 돈이 애매해서 에이 그래 뭐 말파이트랑 카서스 있으니까 마법 무효의 망토 450짜리 사자 라는 생각이었는데, 아 그래 뭐 이거 샀으니까 그냥 코어템 하나 완성해 두자 라는 생각이었는데 괜히 뽑았어요. 이거 대자연의 힘 괜히 뽑았어. 좀 늦게 뽑았어야 돼요. 차라리 가시갑옷이라든가 란두인을 더 빨리 뽑았어야 하는 건데 이걸 먼저 가버리는 바람에 요네가 그 타이밍에 너무 잘 커버렸어요. 이건 제가 좀 실수했네요. 이건.